자, 16강의 연습 2로 하겠다. 이거는 사실 공부할 게 크게 없는데 일단 첫 번째 imagine 뒤에 ing라는 거 요거를 좀 알아놓자. 이거는 이제 근데 얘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명의 학생이 검사하는 거지. 그치? 한번 <clears throat> 확인하는 거. 수학 시험지의 grade를 확인하고 있다라고 상상해 보자. 한 학생은 열심히 공부한다. 그러나 C보다 높은 점수를 잘 못 받아. rarely니까 거의 못 받아. 나머지 한 명이야. 자, 요거 두 명이지, 두 명. 두 명이니까 첫 번째 한 명은 one이고 나머지 한 명은 the other이야. 이러고 나올 수 있다. 알겠지? Another 안 돼. <clears throat> 얘는 학교에서 수학이 top이야. 항상 A를 받아. 오케이. 자, 그런데 어떤 특정 시험에서 두 학생 둘 다 B를 받았어. 그러면 내용 알지? 그치? 뭐야? 그러면 원래 첫 번째 애는 C를 받다가 B를 받았으니까 좋을 거고 두 번째 애는 A를 받다가 B를 받았으니까 기분이 안 좋겠지? 뭐 그런 내용이야. 그래서 이 학생들은 똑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그들의 점수를 토론할 것이다. 아, 나 B 맞았어. 이런 얘기겠지. 그지? 똑같은 단어라고 하는 것은 나 B 맞았어. 이거지. 그지? 그러나 remarkably different tone. 자, 이런 게 이제 빈칸 나올 수 있는 거지. 상당히 다른 톤으로. 똑같은 말은 word는 똑같은데 요런 게 하나. Word는 똑같은데 톤은 다르다. 이런 거지. 그지? 음. 첫 번째 학생은 이 문장을 I got a B on the math test. 수학을 B 맞았어 라고 하는 것을 surprise와 happiness를 담고 할 것이지. 그지? 그리고 excite하고 hopeful 하겠지. 첫 번째 애는. 이런 걸 잘 알아놔. 두 번째 학생은 행복하지 않을 것이며 disappoint, 실망을 할 것이며 걱정을 하겠지. 이런 톤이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해해 놓으면 된다. 어렵지 않다. 자, 둘 다 똑같은 단어를 사용했지만 B 맞았어 이 말이지. 그러나 똑같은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. 그래서 different tone이 다 서로 다른 어조가 그들의 감정의 차이를 나타낸다. 이렇게 그래서 마크는 나타내다. 이런 것도 중요한 말이지. 톤 중요한 단어가 different tone, different feeling 이렇게 가는 거야. 알겠지? 어, 끝났어. 예, 끝났고 별거 없지. 사람들은 똑같은 문장을 사용한다. 그러나 다른 의미를 전달한다. 근데 뭐 때문에? 뭐 때문에? 그들의 목소리의 톤 때문에. 어떤 목소리의 톤이냐 하면 그들의 감정적 상태를 보여주는, 디스플레이는 보여주는 거지. 보여주는 목소리의 톤 때문에. 알겠지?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어법이나 어법은 요거, 이 부분하고 이거, 이 부분. 그리고 뭐 하나 껴서 나오겠지. 뭐 이런 거 껴서 나오겠지. 그 다음에 서술형. Same word. 그러니까 첫 번째 학생은 happiness, surprise, excited, hopeful 이런 거고 두 번째 학생은 not happy, disappointment, worry 이런 거지. 오케이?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른 톤이 그들의 다른 기분을 나타내준다. 이런 말들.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해 보인다. 알겠지? 그 정도만 보고 넘어가면 된다. 여기까지 끝.